됐든 함수가 됐든 간에 문제에서 요구한 대로 지금 세 가지를 다 봐줘야 된다고. 요 식 하나 안에서. 자, 요놈의 그래프가 x축과 두 점에서 만난대. 자, 그러면 이차 함수고 아래로 볼록이 네 개야. x축에서 두 점에서 만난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이게 함수 입장에서는 여기가 x절편이 되는 거겠지. 자, 근데 는 영하고 얘 방정식을 만들었어. 그러면 이 마이너스 일과 오가 뭐가 된다? 두 실근이 된다. 그러니까 뭘 쓸 수 있다? 근계수를 쓸 수 있다, 이런 거지. 함수 자체는 근계수라는 게 말이 안 되잖아. 근데 그 내용이 그 내용이 되는 거라고. 그래서 마이너스 일 더하기 오는 마이너스 삼분의 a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일 곱하기 오는 삼분의 b가 되는 거고, 이런 거지. 그 다음 밑에 십 번에 자, 이차 함수 요놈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 거리가 이분의 오가 돼야 된대. 자, 일단은 얘도 마찬가지 방정식 만들게 되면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가 생긴다고 치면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이분의 a가 되고, 그 다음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될 거야. 자, 그때 두 점 사이의 거리, 그러니까 두 근 차이가 이분의 오다라고 이야기를 해준 거지. 를 뭐라고 바꿨을까? 방금 여기 있잖아. 두 근의 차이라고 했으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절대값 씌운 게 이분의 오다 하고 들어가도 되고, 아니면 처음부터 그냥 알파가 더 커요 라고 설정하고 들어가면 절대값 빼고 써도 상관이 없는 거지. 그리고 절대값 들어갔다고 해서 요거를 푼다기보다 얘네들하고 엮어줘야 되니까 제곱 한식을 갖다 쓰면 되겠지. 곱셈공식 쓰고. 됐어? 그 다음 옆에 십일 번에 지금 하고 있는 내용 다 똑같은 거야. x절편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 자, 이 이차 함수 그래프는 꼭지점의 좌표가 삼 마이너스 일이고 x축과 두 점 피큐에서 만난대. 그 피큐의 길이가 육이다 라고 줬어. 얘 어디로 볼록이야? 모르지. 그냥 내 맘대로 아래로 볼록으로 그린 거야. 자, 그때 꼭지점의 좌표가 삼 마이너스 일이라고 줬어. 그리고 x축과 만나는 요 두 점 사이 거리가 육이다 라고 준 거지. 여기가 P, 여기가 Q라고 했을 때. 자, 그럼 저 피큐 길이라고 준 애기를 어떻게 써먹을까? 누구 대칭?
가운데 대칭 축을 기준으로 좌우 대칭. 그러면 여기에 x값이 삼인 거니까 왼쪽으로 삼만큼 오른쪽으로 삼만큼 간 위치가 되는 거겠지. 그러니까 P점의 좌표는 얼마?
영 콤마
영, 영이 되는 거고, 그 다음 Q점의 좌표는 육, 영이 되는 거고.
육 콤마
맞아? 자, 그 다음 식 쓸 때는 아까 보여준 얘네들은 절편 이용해서 쓰라고 하게 되면 y는 a 가로에 x 마이너스 영, x 마이너스 육 이렇게 쓰겠지. a 값 찾아야 되는 거니까 삼, 마이너스를 갖다 대입하면 되는 거고, 이거는 절편, 그러니까 인수를 이용했을 때의 이야기고, 근데 이차 함수에서는 꼭지점 알게 되면 그냥 바로 표준형 쓸 거 아니야. y는 a 가로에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일. 대신에 여기도 마찬가지 a 값은 찾아야 돼. 그래서 이 점이나 이 점이나 아무거나 갖다 대입하면 a 값 나오겠지. 됐어? 그 다음 밑에 어, 십삼 번 해보자. 일단은 얘네가 a가 자연수라 그랬으니까 어디로 볼록?
위로 아, 아래로
거짓말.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인데, 자, a가 커, b가 커?
모르니까 이렇게 잡을 수도 있고 이렇게 잡을 수도 있겠지. 이게 x축이야. 자, 그 다음 요거에서 알려주려고, 그러니까 이거 둘 중에 어떤 거냐라는 걸 알려주려고 이걸 준 거야. x가 이보다 클 때 라고 한다면 왼쪽 그래프는 요만큼이 되는 거고 오른쪽 그래프는 요만큼이 되겠지. 자, 그랬을 때 그 함수값들이 전부 다 영보다 커야 된대. x축 위에 있어야 된대. 근데 이 그래프는 아래에 있는 부분이 생겨버리는 거지. 그래서 얘는 안 돼. 그럼 요거 해야 돼. 그 다음 요 영 갖다 대입하면 이런 식을 얻었어. 근데 에이비가 자연수래. 그럼 에이비가 이라고 삼이거나 아니면 삼하고 일이거나 이거 말고는 없는 거잖아. 그지? 근데 b가 이보다 왼쪽에 있네. 그러니까 b 값이 얼마다? 일이다. 그럼 a는 얼마다? 삼이다. 이렇게 된 거지. 됐지? 그 다음 옆에 자, 십사 번에 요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야 된대. 그때 정수 m의 최대값 구하시오 했으니까 요 놈은 영하고 방정식 만든 다음에 서로 다른 두 점 뭐에?
분별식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 해주면 되겠지. 자, 판별식 가져오면 삼 마이너스 이엠의 제곱 마이너스 사, a는 이, c자리에 이분의 m의 제곱 약분. 그러면 전개하면 사엠 제곱 나오는데 뒤에서 마이너스 사엠 제곱이니까 걔는 사라질 거고 마이너스 십이엠에 플러스 구네 얘가 영보다 커야 된대. 그러면 십이엠 갖다 이항하고 나눠주면 사분의 삼보다 작다 해주면 되겠네. 됐지? 거기에서 정수 최대값 찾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 밑에 십오 번에 요놈 그래프가 x축과 접한대. 마찬가지 는 영 방정식 만들고 접한다 그랬으니까 판별식이 영 나온다 해주면 되겠지.
영
그 다음 밑에 십육 번에 얘는 x축과 만나지 않아야 된대. 그럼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 해주면 되겠네. 그 다음 옆에 십칠 번에 자, 얘는 x축과 만나게 만들어주래. 그럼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지.
그거나
한 점일 수도 있고 두 점일 수도 있는 거니까. 그 다음 밑에 십구 번에 자, 이 이차함수 그래프가 삼 콤마 구를 지나 그리고 x축에 접해야 된대. 그러면 자, 첫 번째는 지난다고 했으니까 얘는 어떻어? 갖다가 대입하겠지. 그러면 구 플러스 육 에이 플러스 b는 구가 될 거니까 육 에이 플러스 b는 영 하고 에이비에 대한 일 차식 하나 나왔고 그 다음에 x축에 접해야 된대. 그러면 판별식이 a제곱 마이너스 b 하고 나온 게 영이다 해주면 되겠네.
분별
맞지? 그래서 얘랑 얘랑 둘이 연립하면 되겠네. 됐지? 넘어갑니다. <clears throat> 자, 이십일 번에 이차 함수 요놈에 대해서 방정식 요놈은 두 근의 합을 a분의 b라고 놓는데 그때 a값, b값하고 물어봤네. 자, 그러면 음, 요놈의 두 근을 알파하고 베타라고 해주면 얘가 알파가 되고 얘가 베타가 되는 x값을 찾아라 라고 했었잖아. 그지? 요 에프엑스의 x자리에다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을 갖다 대입해서 새로 만든 식인데 기본적인 틀이 이거였기 때문에 얘가 f알파는 영이고 f의 베타는 영이라서 이 괄호 안에가 알파가 되면 성립한다고, 베타가 되면 성립하는 거고, 그러게 되는 나는 뭘 찾는다? x를 찾는 거라고. x가 근인 거니까. 그래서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은 알파라고 놓고 x는 얼마? 삼분의 알파 플러스 일인 거지. 그 다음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은 베타라고 놓고 x는 삼분의 베타 플러스 일인 거지. 그래서 지금 찾으라고 하는 요놈의 두 근은 얘랑 얘야. 그거를 둘이 더하라 그랬어. 그러면 알파 베타 더한 것만 알면 되니까 여기서 근계수 써갖고 찾아갖고 오면 된다고. 됐어? 자, 방금 그 알파하고 베타를 얘네는 구체적으로 숫자로 준 거야. 얘가 알파, 얘가 베타라고 생각을 해봐. 얘네의 그래프가 이 두 점을 지난다. 근데 y값이 영인 거니까 얘네는 x절편이다. 그러면 에프엑스는 영이라고 하는 요 방정식의 두 근이 마이너스 사하고 이다. 이런 이야기란 말이야. 되고 있어? 그 마이너스 사랑 이를 알파하고 베타라고 생각을 해주면 얘가 알파고 얘가 베타면 얘가 성립한다고. 그러니까 삼 엑스 플러스 일은 이 알파 넘기면 마이너스 일, 그리고 삼으로 나눠서 삼분의 이 알파 마이너스 일이 x값인 거고 삼분의 이 베타 마이너스 일이 x값인 거고, 그래서 얘네 둘이 더한 거는 하고 물어봤는데 여기에서 알파하고 베타 대신에 그냥 이걸 준 거니까 숫자 넣으면 된다고. 되고 있냐? 그 다음 옆에 이십육 번에 자, 에프엑스는 영하고 이 방정식 만들면 요 그래프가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 여기에서 만난다고 했으니까 m하고 n이 두 근 알파하고 베타 역할을 하는 거지. 그래서 알파 베타 더한 게 이다라고 준 거라고. 그 다음 요 놈의 두 근의 합하고 물어봤으니까 요 가로 안에 있는 애기가 m일 때, 요 가로 안에 애기가 n일 때의 x값을 찾아와. 그러면 이분의 엑스 마이너스 삼은 m이라고 두면 x는 얼마? 이 엠 플러스 삼이겠지. 그리고 이 엔 플러스 삼일 거고. 그래서 얘네의 둘이 더한 값 하고 물어본 거라고. 됐어? 그래, 일단 여기까지 숙제.